9월 19일 연중 제24주간 토요일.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저의 주님, 저의 하느님, 당신께서 이곳에 계시며 저를 보시고 제 말씀을 들으심을 굳게 믿습니다. 허리 굽혀 당신을 흠숭합니다. 저의 죄를 용서하시고 이 기도 시간에 결실을 맺도록 은총을 베푸소서. 티 없으신 저의 성모님, 아버지이시며 주인이신 성 요셉, 저의 수호천사여, 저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루카복음 8장 4절에서 15절의 말씀입니다. 그때 많은 군중이 모이고 또 각 고을에서 온 사람들이 다가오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비유로 말씀하셨다. 씨 뿌리는 사람이 씨를 뿌리러 나갔다. 그가 씨를 뿌리는데 어떤 것은 길에 떨어져 발에 짓밟히기도 하고 하늘의 새들이 먹어버리기도 하였다. 하느님께서는 모든 사람에게 은혜를 관대하게 베푸십니다. 그들은 가난한 사람들을 부자와 현명한 자들을 무지한 자와 겁쟁이를 용감한 자와 구별하지 않으십니다. 그러나 결과는 다양합니다. 오늘날 예수님께서 스스로 제자들에게 설명하셨기 때문에 복음의 설명은 말씀 그대로입니다. 예수님의 설명을 들어봅시다. 길과 같은 마음을 소유한 사람들이 말씀을 들으면 곧바로 사탄이 와서 그들 안에 뿌려진 말씀을 앗아가 버립니다. 어떤 것은 바위에 떨어져 싹이 자라기는 하였지만 물기가 없어 말라버렸다. 또 어떤 것은 가시덤불 한가운데로 떨어졌는데 가시덤불이 함께 자라면서 숨을 막아버렸다. 어떤 것은 가시덤불 속에 떨어졌는데 가시덤불이 자라면서 숨을 막아버려 열매를 맺지 못하였습니다. 말씀이 가시덤불 속에 뿌려지는 것에 사람들은 이렇습니다. 이들은 말씀을 듣기는 하지만 세상 걱정과 재물의 유혹과 그 밖에 여러 가지 욕심이 들어가 그 말씀의 숨을 막아버려 열매를 맺지 못합니다.
그러나 어떤 것은 좋은 땅에 떨어져 자라나서 100배의 열매를 맺었다. 예수님께서는 이 말씀을 하시고 들을 귀 있는 사람은 들어라 하고 외치셨다. 그러나 어떤 것들은 좋은 땅에 떨어져 싹이 나고 자라서 열매를 맺었다. 어떤 것은 30배, 어떤 것은 60배, 어떤 것은 100배의 열매를 맺었다. 그들은 말씀을 듣고 받아들이는 사람입니다. 하느님의 은혜가 우리 안에서 움직입니다. 우리는 응답해야 합니다. 하느님이 원하시는 대로 하는 것만이 그것이 충분합니다. 영웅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하느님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제안하시는 삶이 가장 좋습니다. 게다가 많은 사람들이 우리 전에 그렇게 살았습니다. 그것은 위험하지 않습니다. 제자들이 예수님께 그 비유를 뜻을 묻자 예수님께서 이르셨다. 너희에게는 하느님 나라의 신비를 아는 것이 허락되었지만 다른 이들에게는 비유로만 말하였으니 저들이 보아도 알아보지 못하고 들어도 깨닫지 못하게 하려는 것이다. 다만 좋은 땅에 떨어진 것은 바르고 착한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간직하여 인내로써 열매를 맺는 사람들이다. 제자들은 단순했고 무언가를 이해하지 못했을 때 물어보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우리도 영적인 상담에 단순하게 물어보거나 교리서에서 정답을 찾는 방법을 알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 비유를 설명해 주십시오. 내 주위에서 일어나는 모든 것의 의미를 저에게 설명해 주십시오.